네, 오늘은 어, 이천십 년도 어, 삼월 십구일 지금 현재 아침 시각 일곱 시 오십사 분입니다. 어, 여기는 어, 어, 지금 어, 사우스캐롤라이나인데 노스캐롤라이나를 향해서 지금 우리 HyongSook이와 HyongSook이 엄마하고 같이 어, 가는 중입니다. 지금 잠시 rest area에 왔습니다. 아, 에, 지금 어, 이건 날씨는 약간 쌀쌀한데 지금 어, 조금 있다가 이제 도착하는 대로 또 저희들이 다시 사진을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